안녕하세요. 다도센세입니다. 오늘은 신문기사나 일본에서 뭐 레포트를 쓰셔야 된다거나 뭐 논문을 쓰시는 분들한테 조금 팁이 될 수 있는 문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자, 그 다음에 문장을 또 만들어 보실게요. 번호를 입력하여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 ボタンを 입력하고 入力する라는 동사가 나올 텐데 얘 또한 する 동사의 태형으로 가셔도 돼요. ボタンを入力して 가셔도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 입력하여 좀 더 중지법으로 딱딱하게 얘기해 주시면 入力し로 끝납니다. します이기 때문에요. 番号を入力し確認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라고 하시면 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이 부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何々し 이러면 뭐뭐 하고 して를 좀 더 딱딱하게 표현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문장을 좀 더 만들어 볼게요. 아이가 태어나 3명의 가족이 됐어요 라고 얘기해 볼 거예요. 아이가 태어나다 동사는 生まれる,子供が生まれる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子供が生まれて3人家族になりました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죠? 子供が生まれて 태어나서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요, 여러분. 태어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좀 더 딱딱하고 좀 더 뭐라 그러죠? 좀 더 좀 落ち着いた, 좀 안, 이렇게 차분한 말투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가 태어나서 이런 식으로 태어나고 이런 태형의 문법이 아니라 아이가 태어나 3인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러시면 子供が生まれる 동사를 ます형으로 써주셔서 生まれます 쓰시면 돼요. 子供が生まれ3人家族になりました 쓰시면 돼요. 子供が生まれ3人家族になりました. 어렵지 않으시죠? はい. 자, 이렇게 가시면 그 중지법이라 그래서 동사를 태형으로 연결만 해준다라고 생각했던 것을 좀 더 이제 신문기사나 딱딱한 문어체 혹은 뭐 아나운서들이 이야기를 할 때 何々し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된다는 거예요. 태형은 여러분 의외로 그런 공적인 장소, 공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에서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조금 고급으로 올라가시면 신문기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공고문이라든지 혹은 자기가 일본어를 잘 못하셔도 그 일본 업체랑 메일을 주고받는다든지 하실 분들이 계시는데 이 점을 딱 찍으면서 중지법으로 끝나는 동사들을 잘 보세요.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뭐뭐 하여, 뭐뭐 하고 라는데 태형과 비슷한 뜻을 갖고 있는 문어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관건입니다. 자, 친구의 소개로 친구 소개로 알게 돼서 사귀고 있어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친구 소개로 알게 되어 사귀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친구 소개하면 友達の紹介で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으시죠? 友達の紹介で 알게 되었다 라고 하시는데 알게 되다라는 건 知り合う라는 동사가 있어요. 이 알게 되다라는 동사를 知るようになる 요렇게 쓰시는 것보다 알게 되다 그냥 이게 친분이 생겼다라는 뜻의 알게 되다이기 때문에 이거는 知り合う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知り合う 동사 또한 ます형을 하시면 知り合います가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友達の紹介で知り合い 그죠? 友達の紹介で知り合い付き合うことになりました。付き合うようになりました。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은 ます형 문법을 지금 좀 여러 가지를 요번에 정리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 그냥 ます형 단독으로 딱 쓰였을 때 ます형을 食べます,行きます 이런 식으로 썼을 때 가장 큰 첫 번째는 존경형 문장을 쓸 때 ます형 썼다는 거였어요. 근데 그 다음에 배웠던 ます형은 뭐 ながら라든지 たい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뭐 하러 가다는 に 이런 문법에서 ます형 문법이 쓰였었어요. 먹으러 가다 하시면 食べに行く, 그 다음에 놀러 가다 遊びに行く 이런 식으로 쓰였던 걸 기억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와서 ます형이 ます가 탈락된 채로 앞단만 딱 쓰였을 때, 걔만 단독으로 딱 쓰였을 때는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이거는 명사 형태다. 走る가 走り로 변하면 그냥 달림, 달리기가 되었다. 근데 오늘은 走り 하고서 이게 지금 점이 찍혔어요. 그 다음에 뒷문장이 연결이 됐다라고 하시면 달려, 달리고 라는 중지법이 된다. 중간에서 문장을 한번 멈춰주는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멈춰주되 뒷문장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여기서는 중지법은 굉장히 높은 수준의 문법이에요. 그래서 N3 독해부터는 이 문법이 나오는 걸 발견을 했거든요. 여러분 얘네들은 중간에서 갑자기 왜 태형도 아니고 점이 찍혀가지고 이렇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중지법, 뭐뭐 하고, 뭐뭐 하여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